오늘 복귀 데드라인, 정부 전공의 대상 사법 절차 임박. 전공의들이 안 나가버렸어. 자, 의대 정원 이천 명 늘린다. 내년부터 어, 이천 명 늘린다 해버리니까 전공의들이 안 나가버렸네. 받을 수 없는 카드를 던져놓고 파업을 유도한 거 아니냐? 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림은 이런 거죠. 문재인 때처럼 때로 막 파업하고 시위 나오고 이러면 그거 때려잡고 화물연대 때려잡듯이 때려잡고 우리가 해결한다, 이걸 만들고 싶은데 전공의들도 야, 이거 무섭잖아. 어, 이거 진짜 감옥 갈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파업을 하고 뭐 시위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회사를 안 나가버려. <laughs> 회사를 사표 낸 거예요. 그냥 의사 면허는 있어. 그냥 회사 안 다닐게. 이렇게 해버리니까 상대할 게 없는 거야. 때려잡을 게 없어. 골 때리잖아. 윤석열과 그 일당들은 그래 옛날처럼 뭐 이지랄하고 거리에 모여봐라, 우리가 저거 불법 시위로 잡고 어 이거 시위 주동한 사람들 몇 명 해가지고 감옥 넣고 구속시키고, 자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놨는데 사표를 냈어. 곰곰이 생각해봐. 사표 낸 사람 구속시킬 수 있어? <laughs> 내가 회사를 안 다니겠다는데? 없어요. 사표 낸 사람을 구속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자본주의 세상에서? <laughs> 없잖아. 그러니까 시나리오가 다 깨진 거예요. 어차피 면허정지 못해. 전공의들 정부 채찍 겁 안 내는 이유. 자, 이 전공의들도 공부 잘하는 애들 부잣집 아들내미들 많아요. 안 알아봤겠습니까? 법적으로 안 알아봤겠어? 다 알아보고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그래요. 자, 미복귀하는 전공의들은 기계적으로 삼 개월 이상 면허정지와 사법처리를 하겠다. 그러니까는 뭐냐, 이번 기회에 삼 개월에서 일 년쯤 쉬다 와서 다시 하면 된다. 그래! 그래, 씨. 면허 정지 시켜. 어, 쉬지 뭐. 면허 취소는 못해. 법적으로 알아봤는데, 부잣집 아들내미들이 다 알아봤는데 면허 취소 법적으로 할 근거가 없어. 쉬지 뭐. <laughs> 휴가지 뭐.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은 이걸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총선 때 지지율을 딱 끌어올리려고 했는데, 이 사태를 해결하려고 그러면 대화를 할 수 있는 상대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전공의들만 싹 나갔잖아. 대화할 상대가 없네. 전공의 협회 무슨 뭐 이런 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사표 내고 일하는 전공의도 있고요, 안 나오는 전공의도 있고 그냥 그래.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떻게 해결하지? 해결할 방법이 없어. 시비만 걸어놓고 화만 돋궈놨고 움직였는데 자기들 생각처럼 모여서 시위하고 파업하고 이걸 안 하잖아. 해결할 방법이 없어. 해결 능력도 없고. 해결 능력은 몇 명 가다 넣어서 본보기로 딱 이렇게 해서 입막음하고 겁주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오잉, 방법이 없다. 전공의 파업 도왔나? 서울청서 의협 간부 직접 수사. 의협 간부 <laughs> 직접 수사. 의협이랑 전공의랑 뭔 상관인데, 의협은요 개업의들이 모여있는 데예요. 전공의는 큰 병원들, 종합병원들, 대학병원들. 의협 간부가 전공의랑 접점이 있나? 없어! 아무것도.
엠원 의협 간부들 지금 수사받고 있는 거예요. 죽을 맛이지. <laughs> 코미디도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러자 지금 전공의가 없으니까 종합병원에서 교수들이 일을 많이 할 수밖에 없잖아. 피에이 간호사 시범사업 개시합니다. 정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야, 간호법 거부했잖아. 윤석열. 피에이 간호사, 간호사가 하는 직무를 법적 테두리 안으로 집어넣자 해서 간호법을 만들었는데 그거 거부했잖아. 근데 시범사업 개시합니다. <laughs> 코미디가 따로 없잖아. 뭔 나라가 이 모양이야. 어? 나라가 개판입니다, 진짜. 개판이에요. 병원장이 업무 범위 결정할 수 있게 시범사업한다. 지금 간호사들만 죽어나는데 이거 간호사들도 지금 엎어야 돼요. 간호사들도 의사 업무를 하는 간호사들은 돈 더 달라고 해야 됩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또 뭘 하고 있냐. 전공의 이탈 장기화에 초진 환자도 병원도 비대면 진료 전면 허용. 의료민영화. 이걸 터트린 건, 이 사태를 키우는 건 의료민영화 하려는 꼼수가 숨어 있다. 제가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는데 이 얘기가 스물스물 조금 큰 스피커들도 다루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오래전부터 엄청 떠들어댔잖아요. 제가 영향력이 너무 없어가지고 알려지지 않아서 그렇지 비대면 진료 플랫폼들이 지금 논하고 있는 중이란 말이죠. 근데요, 전공의 이탈은 종합병원입니다. 중환자들, 수술 환자들, 입원 환자들이 문제지 비대면 진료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왜냐면 동네 병원들은 그대로 다 운영하고 있거든. 이거랑 비대면 진료 확대랑은 아무 연관성이 없어. 근데 전공의 이탈 장기화에 비대면 진료 전면 허용. 전공의랑 비대면 진료랑 아무런 관계가 없다. 전공의들은 대학병원에 교수 바로 밑에 있는 사람들, 의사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수술하기가 어려워지고 입원 환자들 다루는 게 어려워지는 거지 비대면 진료하는 사람들과 전공의랑은 접점이 없습니다. 아무런 상관이 없어. 그런데 전공의가 이탈을 장기화하니 비대면 진료를 전면 허용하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경증 환자 비대면 진료를 흡수. 동네 병원들, 작은 병원들 다 운영하고 있어. 상관 일도 없는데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 의료민영화 하고 싶어서. 지금 의협 간부 막 수사도 받고 있다 그랬잖아요. 노환규라는 예전 의협 회장, 지금 의협 회장인지 모르겠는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 노환규입니다. 대한민국 의사의 일 인으로서 기호 이 번 윤석열 후보가 대한민국 이십 대 대통령에 당선돼야 한다고 굳게 믿으며 윤석열 후보의 당선에 힘을 보태기 위해 지지선언에 참여합니다. 윤석열 후보는 대한민국의 헌법정신인 자유민주주의 수호의 의지를 가진 후보입니다. 자유민주주의에 의해서만 보장되는 인권수호는 생명을 지키는 의료가 추구하는 가치와 일치합니다. 대한민국에게 번영을 선물한 자유시장 경제를 신봉하는 후보로 다시 뛰는 대한민국을 기대할 수 있는 후보입니다.
한미동맹의 중요성과 친중 행보의 위협성을 인지하고 냉혹한 국제사회에서 필요한 균형 있는 외교가 기대되는 후보입니다. 국가 발전을 가로막는 대한민국 사회의 뿌리 깊은 귀족 노조의 문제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해결할 의지를 가진 후보입니다. 나는 윤석열을 지지합니다. 노환규. 하지만 노환규 지금 정부가 비대위원장과 비대위원 그리고 임현택 회장과 나를 경찰에 고발했다. 혐의는 집단행동 교사 및 방조죄다. 나는 통화, 메시지, 만남 등 그 어떤 형식으로든 단 한 명의 전공의와 교류를 한 적이 없다. 그렇다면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린 행위가 범죄 행위라는 것이다. 이것은 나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뿐이 아니라 다른 많은 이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려는 의도다. 나는 자유 대한민국에 살고 있다고 생각했으나 그것이 아니었다. 임금을 모시는 조선, 수령을 모시는 북한과 다름없다. <laughs> 나는 윤석열을 지지합니다. 윤석열은 자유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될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의 노환규는 여기가 북한이구나. 네가 찍은 윤석열 때문에. 거기다가 우리 임현택 소아과 회장 임현택 민족정론 오마이뉴스와 인터뷰했습니다. <laughs> 임현택 소아청소년과 의사회장이 오마이뉴스를 민족정론지라고 얘기하고 있는 현실. <laughs> 입틀막 당하고 나서 군부 독재가 다시 온 듯 이러고 있고, 세계 어떤 나라도 증원 때문에 파업 안 한다고 하는데 세계 어떤 나라도 사직한다고 잡아가지 않는다. 북조선 중공 빼고. <laughs> 이분 갑자기 흑화하기 시작합니다. 이분 흑화하기 시작했어요. 이분 흑화 한번 보십시오. 이분 흑화하는 내용 보면 아주 흥미진진합니다. 우리가 뭐 아무리 못해도 가만히 앉아서 명품 가방이나 선물 받는 사람보다는 헌법적 책무를 충실히 하는 사람들인 것 같다. 그린벨트 풀어제끼는 거 보니 감옥 간 어떤 욕심쟁이 할머니가 도처에 땅 사놓은 듯. 김건희 특검 찬성. 법카로 십만 사천원치 먹은 사람은 기소되었는데 삼백만 원짜리 디올백 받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일까? 갑자기 어, 이분 흑화하더니 사고를 바꿔서 이참에 디올 홍보대사를 시키고 대한민국 명품 산업을 키우는 게 좋겠습니다. <laughs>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이 폐업했답니다. 증거 은닉인데 구속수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왜 구순화했는지 이해간다. <laughs> 말 너무 심하시네 이분. 어? 원래 머리도 나쁜 데다가 폭탄주를 수십 년간 먹었으니 뇌가 온전할 리가. 남은 건 우악스런 고집만 남았구나. <laughs> 말 너무 심하시네. 어? 하기야 나라도 머리에 든 거 놓고 사고만 쳐대는 성형괴물하고 살려면 술 생각만 나겠다. <laughs> 야, 이분 선 넘네. 어? 디올백케어, 재벌 이익 극대화, 의료 민영화, 돈 없으면 죽어야. <laughs> 지금 윤석열 정권이 하고 있는 게 디올백케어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의료 민영화 갈 거다. 비대면 진료 풀어서. 의사들이 의료 민영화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분 지금 이렇게 흑화하고 있어요. 입틀막 한번 당하고 나서 윤석열 맛 한번 보고 난 다음에 이렇게 흑화했습니다. <laughs> 재밌죠?
재밌어. 이 찍들 정신 좀 차리자. 제발 정신 좀 차려. 자, 이천 명 증원하는 거 될까요? 안 됩니다. 교수 있어요? 학교 어떻게 할 건데 내년부터 이천 명을 어떻게 증원을 해요? 못해요. 할 수가 없어. 그리고 배치에 대한 고민이 있나요? 지금 지방의료가 문제잖아요. 지방에 그 배출한 의사들을 지방에 강제로 일하게 할 수 있나요? 없잖아요. 그냥 숫자 이천 명 증원 내년부터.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우리 아들도 우리 딸도 의대 갈 수 있겠네? <laughs> 학부모들이 갑자기 아이고 윤석열 잘한다. 그냥 이게 다예요. 이러면서 비대면 진료 플랫폼만 키워주고 있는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의료 민영화를 시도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온 나라가 지금 포트홀 때문에 난리도 아닙니다. 타이어 빵꾸 났다는 얘기가 여기저기서 들리고 있어요. 근데 보수가 제대로 잘 안 돼요. 왜냐? 돈이 없어가지고. 예산을 안 내려줘가지고. 관리가 안 됩니다. 이렇게 개판인 나라. 모든 게 주먹구구식인 나라. 이번 총선 반드시 이겨야 되겠죠. 진짜 나라 골로 갑니다. 최대한 빨리 끌어내려야 그나마 빨리 복구할 수 있어요. 의대 정원 이천 명 증원을 통해서 파업을 유도하고 이걸 때려잡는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지율을 끌어올리려고 했으나 의사들이 전공의만 사표를 내는 이런 짓을 하면서 해결할 방법이 없는 이쪽으로 가고 있어. 윤석열 작전 세운 쪽은 야, 이거 완전 나가리인데. <laughs> 이런 상황이 되고 있다. 정말 무능하다. 진짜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자기 이익만. 그러니까는 그 옛날 매국노가 있었다면 딱 이런 놈들일 겁니다. 딱 이런 놈들이 권력을 잡고 있으면 나라를 팔아먹는다. 지금도 나라를 팔아먹고 있는 중이죠. 일본과 미국에 팔아먹고 있는 중이에요. 반도체도 지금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들리고 있죠. 이번 총선 압승해야 됩니다. 못하면 진짜 나라 팔아요. 팔고 있어 지금도. 정신 차리고 우리 힘내봅시다.